자, 이제 그럼 44쪽 종교로 가봅시다. 자연과학은 그 연구 대상을 범위를 한정했는데 그건 뭐냐면 우주 혹은 우주 내적 존재를 연구 대상으로 한정해 놓았습니다. 따라서 자연과학은 우주를 벗어난 것에 대해서는 혹은 벗어난 것과의 교류 이런 것에 대해서는 자연과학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명제가 뭐냐면 성경을 있는 그대로 무전제 속에서 성경을 많이 보면 성경에 똑똑해진다라고 하는 전제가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건 아주 틀린 겁니다. 예, 경건주의, 신비주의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예, 우리 한국 사람들이 대개 그렇게 알고 있는 이유는 한국교회가 처음에 세워질 때부터 이 신비주의적이고 경건주의적인 사람들에 의해서 주도권이 잡히고 그들에 의해서 세워졌고 그들이 한국인들에게 신학자를 길러내겠다라는 비전을 심어주지도 원하지도 않고 그저 개교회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신방전도사 수준 혹은 몇 명은 그보다는 조금 나은 정도의 수준의 지도자만 한국교회에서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한 번도 의도적으로 자기네들이 자발적으로 신학교를 세웠더라도 신학 커리큘럼을 올바로 세워서 가르쳐 준 적이 없습니다. 그건 장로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전제가 그냥 먹혔던 겁니다. 뭐 아무것도 모르는 평신도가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그냥 성경 많이 읽어보기지. 예, 거기서 뭔가 도덕적인 자극을 받고 또 주님께서 은혜를 주신다. 그러면 그걸로 족하고 행복한 거고. 그러나 기독교 2000년 전체 역사에서 결국은 가장 중요한 명제는 뭐냐면 교리를 모르면 성경도 모른다. 교리를 보는 안목이 열려야 성경이 가능하다. 그래서 신비주의적이고 경건주의적인 사람들은 성경을 일단 많이 보라. 전체를 통독을 몇 번 했느냐라는 숫자 자체를 중요하게 하기 때문에 그냥 성경을 창세기서부터 혹은 신약은 마태복음서부터 읽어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예, 종교개혁 시대의 종교개혁자들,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면 하다못해 종교개혁가들 중에서도 2등급에 분류될 수 있는 멜랑톤 같은 사람도 뭐라고 얘기했냐면 성경, 예를 들어서 초신자가 성경을 함부로 읽으면 안 된다. 어디서부터 읽어야 되느냐? 갈라디아서부터 읽어야 된다. 복음서가 아니에요. 갈라디아서, 로마서 읽고 요한복음 읽고 그 다음에 복음서 읽는 겁니다. 물론 갈라디아서, 로마서만 교리서가 아니고 고린도 전후서 이거 교리서거든요.
그런 것들을 충분히 읽고, 근데 그 중에 제일 짧으면서도 중요한 게 갈라디아서입니다. 우리가 종교개혁 전체 신학의 근본을 이해하려면 갈라디아서를 먼저 정확히 파악하고 로마서를 파악해야 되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요한복음을 읽고 그 다음에 복음서, 공관복음서를 읽어라. 원래 순서가 그렇게 돼야 된다. 그런데 그 성경을 정말로 수준 있게 이해하고 가르치려면은 조직신학적인 안목에 충분히 도달해서 그 다음에 성경 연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칼빈도 기독교 강요를 쓰고 거기다가 이제 서문을 붙여서 권고의 글을 쓸 때에 이거를 다 공부를 한 다음에 다 공부했다면 이제부터 성경 읽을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고 이제 성경 공부해라. 그러니까 기독교 강요 조직신학이라고 하는 거는 성경을 성경답게 읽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은 그 조직신학을 어떻게 해야 될 거냐를 가지고서 계속 한 학기 동안 고민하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당장 급하다 생각을 할 때 급한 게 아니고 지금부터 10년이라고 하는 정도의 시간을 딱 잘라두고 지금 준비해서 10년 동안 그냥 연습이다. 그래서 10년 후 내가 제대로 목사가 되었을 때에 그때는 설교를 뭐를 해도 잘할 수 있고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하는 사람이 되야겠다. 그렇게 마음 먹고, 그래도 여러분은 참 다행이죠. 이것도 이런 기회도 없는 사람들에 비하면, 물론 제가 엄청 잘해서가 아니라 이런 몸부림을 같이 쳐볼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이 그 자체로 일단 좋은 경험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40대 중반 되었을 때에 여러분의 교회는 그 자체가 다른 교회하고는 다르고, 예를 들어서 현대에 그 한국 교회가 자꾸 이렇게 약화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의 현대 교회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거든요. 있으나 없으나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셀로 하자, 뭐 가정교회 해도 된다, 이런 얘기는 기존의 교회라고 불려지는 그 교회가 볼 게 아무것도 없고 배울 게 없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배울 게 없으면 그냥 그렇게 굳이 할 거 없지 않냐 이런 반론이 나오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원래 역사 전체, 그러니까 지금 피터 드러커가 현대의 최고의 조직 형태, 그리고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21세기 조직 형태는 지식 기반의 조직인데, 이 지식 기반 사회라고 하는 것이 한마디로 뭐냐면 이 교회의 어떤 교회나 사회의 어떤 조직은 그 자체가 일을 하기 위한 조직인 동시에 그 구성원들의 학습 조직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각 조직원들을 묶어주고 이어주는 매개체는 곧 지식 그 자체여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 사람이 똑똑해져야 되는 거예요. 일을 하면서 사람들이 더 그전과는 상상할 수 없는 정도로 사람이 개발이 되어서 이제는 혼자서도 어떤 일도 조직하고 해나갈 수 있는 사람으로 길러내는 조직이 되지 않고서는 안 되는데, 근데 피터 드러커가 말한 그 조직은 원래 2000년 동안의 교회 조직이 원래 그랬어요. 세상에 학교가 없었을 때에는 그저 교회에 와서 일한다는 것 자체가 최고의 지성인이 될 수 있는 그 조직에 몸 담아서 그렇게 훈련이 된 사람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세속의 교육 조직이 없을 때에, 대학 교육이 없었을 때에는 세속의 군주들이 이 목사들을 그렇게 탐낸 겁니다. 우선 월급을 안 줘도 되지만 가장 믿을 수 있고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성직자들이 중세사회에 보면은 세속 정치에 참여하게 된 게 목사들이 탐욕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군주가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들은 또 군주를 도와줄 때에 어떤 권력의 맛도 있어서 그런 정치가들도 있지만, 근데 이런 사람들은 대개 교회에서 훈련받은 사람이 아니라 이 세속적인 어떤 국왕에 대한 충성의 대가로 어느 날 갑자기 신앙심도 없는 사람인데 주교로 임명받고 혹은 목사로 임명받아가지고 와서 거들먹거리기나 하는 사람들 때문에 이 성직 정치가가 틀렸다라는 욕을 먹는 겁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부터 어렸을 때부터 큰 사람들, 거기서 지도자적인 어떤 훈련을 받은 사람은 가장 믿을만하고 가장 능력이 출중하고 뭐를 맡겨도 그 누구보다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국왕이나 군주가 최우선적으로 탐을 냈고, 그런 성직자를 길러내는 것이 국왕에게도 도움이 되니까 신학교를 막 세워준 겁니다. 그러니까 신학교에 가서 법에 대해서 공부한 것이 세상에 어디에서 공부한 것보다도 탁월한 법학자들, 그리고 그들은 세속 문제를 탁월하게 처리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나이든 늙은 교회 정치가가 세속 군주와 투쟁한다 할 때에 그저 탐욕이 많은 사람이 투쟁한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들은 시간이 나면 쓱쓱쓱 긁어가지고서 놀라운 신학적 논문을 써대고, 그 다음에 자기 관찰한 걸 정리하면 신학자로서의 통찰력이 담긴 글들을 남긴 겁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대학이 세워졌을 때에도 역시 12세기서부터의 대학을 이끌어 나간 것이 중세 철학사를 보면 전부 또 이게 수도사나 신부들이에요.
그들이 그렇게 탁월했기 때문에 대학을 이끌어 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휴머니스트들이 기독교를 그렇게 공격한 이유는 자기네들이 쉽게 말하면 알량한 지식을 가지고 먹고 살고 출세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단 위에 있는 성직자들을 몰아내야 되거든요. 실력으로 겨루어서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헐뜯어서 도덕적인 부패를 들이대서 그들을 자꾸 몰아내고, 그러다가 이제 나폴레옹과 같은 어떤 정치 이데올로기가 휴머니스트들하고 맞는 이런 군주들, 이거를 역사에서는 계몽군주라고 얘기합니다. 계몽되긴 뭐가 계몽돼? 똑같아요. 다만 그 계몽군주라고 평가하는 평가의 이유들을 쭉 보면 그들은 계몽주의 철학자들을 우대했다라는 것밖에는 없어요. 그러면서 그들의 요구대로 전통적인 철학자들이라든가 전통적인 신학자들을 일선에서 몰아내는 데에 적극적으로 협력한 군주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렇게 역사책에서 호평을 한 것에 불과한 겁니다. 어쨌든 프랑스 대혁명 이후로는 유럽 사회가 이 계몽주의 이후 시대가 되어서 계몽주의가 득세하는 시대가 되면서 신학자들이 밀려난 것에 불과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교회가 이 살아있는 유기적이면서도 생산적이면서도 이게 지식 기반적인 어떤 특성을 많이 잃어버리고, 특히 한국 교회 같은 경우에는 식민지 교회이고 식민지 지식세계이다 보니까 식민지 종주국의 것을 무조건 답습, 무조건 암기에다가 여기다가 무조건 심어놓으면은 되는 줄 알고 이렇게 무작정 추구한 거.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온 것이 논문 지상주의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 겁니다. 논문에서 뭘 심사합니까? 규격대로 썼나? 자로 재잖아요. 그 자로 재는데 그럼 뭐를 따르겠다는 겁니까? 그 기준이 뭐예요? 아주 놀라운 것이 있어요. 여러분이 우리 도서관뿐만이 아니라 그 국립중앙도서관에 그 논문관이 있죠. 강남에 논문 그런 데 가가지고서 논문 혹시 진열된 걸 딱 보십시오. 아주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옛날부터 지금까지 한결같이 논문 사이즈는 똑같아. 그 다음에 논문 표지도 색깔도 똑같아. 까만색. 어떻게 학교마다 개성이 있으면 달라질 수도 있는 건데, 그렇죠? 출판사에서 책을 찍어내보면, 들쑥날쑥 지금 멋대로 디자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한결같이 논문은 대한민국 어디 가나 똑같은 규격이야. 어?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우리 하다못해 그러면 여러분 당장 내일 가가지고 논문 코너에 한번 딱 보십시오. 어쩌면 이렇게 똑같아. 글씨도 금박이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 논문에서 뭘 추구한 겁니까? 종주국에서 제시한, 종주국에서 그때 당시에 통용되었던 그 규격의 그 모양만이라도 따라가자 이거예요. 그런데 논문은 왜 씁니까? 학문적 성취 능력을 함양했다라고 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검증하고 그 성취를 다른 사람에게 연습으로만 대충 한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그 학위에 해당하는 성취가 인정받아서 그만큼 다른 사람의 혜택을 주기 위해서 거기다 꽂아놓고 같이 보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실제로 우리나라 학생들이 쓴 논문은 읽을 게 없어요. 다 똑같아. 비슷비슷한 제목은 어쩌면 그렇게 내용도 똑같은지 결론도 똑같고, 그러니까 앞 제목만 딱 봐도 벌써 결론이 뭔지 알잖아요. 그죠? 가끔 이상한 제목이 있으면 아, 이건 좀 독특하겠구나. 근데 마지막에 딱 보면 언젠가 어디서가 본 그런 논문하고 똑같은 결론에 도달해요. 한국 학생들의 중요한 특징인데 이 특징이 어디서 나온 겁니까? 우리나라 학생들이 어리석어서가 아니에요. 그렇게 가르쳐 놓은 겁니다. 논문은 형식이다. 쓰는 법을 배우는 거다. 이게 결국 거기서 뭘 연습한 겁니까? 띄어쓰기. 그 다음에 각주 쓰는 요령. 책 제목은 이탤릭체로. 그 다음에 책이 아닌 논문은 따옴표로. 이런 형식 쓰기. 그 다음에 줄 간격은 230%. 그 다음에 위에 한 줄에 몇 글자가 들어가야 돼? 자수. 혹시 자기 규격이 맞지 않는가를 출력해 보려면 글자를 다 채워가지고 가로로 몇 줄, 세로로 몇 줄이 나와야 된다. 이게 뭔 소용입니까, 이게? 이 학생 능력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건데, 이 특징이 식민지 경험을 한 곳에 그 식민지성을 타파하지 못하는 곳의 중요한 특징이라 이거예요. 자, 왜 얘기가 거기까지 갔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빨리 타파하기 위해서는 실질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하고 있는 사람을 소중히 여기면서 자기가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비전을 품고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학자가 되어야 될 이유, 아니 정확히 신학을 볼 줄 아는 신학인이 되어야 될 줄 아는 이유는 여러분에게 맡겨질 어린 양들, 주일학교 평생 반사를 해서 뭐 5명이면 5명, 2명이면 2명, 걔네들이든 혹은 청년회 전체든 교회 전체든 맡겨졌을 때 정말로 우리의 신학, 우리의 눈으로 우리의 성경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고민하는 그 고민이 녹아져 있고 결론에 도달하고 그래서 삶의 질이 하나님 앞에서 더 나아지도록 이끌어주는 사람이 되어야 되기 위해서 우리가 신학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신학을 통해서 사람을 길러낼 때에 유럽에서 2000년 동안 그런 목적하에 길러냈던 건데, 그러면 우리도 할 수 있는 거죠. 해야 되는 겁니다.
자, 또 다, 예.
죄송한데 제가 질문했던 부분에 대해서
아, 뭘 질문했어?
지혜와 경험, 이것도 슐라이어마허가 얘기했던 경험에 대한 철증에 대한 용어 때문에 설명 좀.
예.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감정의 문제, 물론 한 번 더 나옵니다. 감정을 신학의 대상으로 삼는 것은 슐라이어마허의 그 시도인데, 이제 그 내용 자체의 그 타당성을 떠나서, 그러면 이 원리 자체가 왜 이렇게 됐느냐 할 때에는 슐라이어마허 위에 칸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칸트 위에 계몽주의 학자들, 합리주의자들이 있었어요. 합리주의 신학자들이, 아까 철학자들이 존재하는데, 원래 합리주의는 주로 그 뿌리가 프랑스에서 주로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 철학사를 공부하다 보면 영국의 경험론, 그다음에 대륙의 합리론 이렇게 얘기할 때 그 합리론은 사실은 그 주도권을 프랑스 학자들이 가지고 있었고, 17세기 후반, 그 다음에 18세기까지만, 전반까지만 해도 독일 학자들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교과서가 불어책이었어요. 불어로 된 철학책을 무조건, 우리가 신학을 하든 무슨 학문을 하든 영어로 된 책 아니면 어느 분야든 제대로 공부할 수가 없잖아요. 그만큼 우리가 우리 언어로의 학문적 성취가 약하기 때문에 수입해다 했는데, 당시 17세기하고 18세기 전반까지는 이제 칸트 시대까지 철학을 하려면은 불어를 했어야 됐어요. 불어를 교과서로 썼어요. 됐어요. 그래서 칸트 이전까지는 프랑스 철학이 그대로 수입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냥 합리주의가 완전히 독일 사상을 지배를 했습니다. 그러면 이 합리주의는 뭐냐면 이성만이 유일하게 학문을 할 수가 있는 거고 이성에 입각하여만 학문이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실체가 없거나 매우 불확실하고 불안정해서 감정은 학문의 기초가 될 수도 없고 학문의 방법이 될 수 없다 이거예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감정대로 움직이는 것의 주요 특성은 뭐냐면 이건 동물이고 원시인이고 미개인이다 이거예요. 지성인이라면은 뭐에 움직이냐면 reason, 이성과 합리적 사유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유럽의 합리성이라고 하는 건 수학적 합리성이거든요. 그러니까 학문의 수학, 유럽에 있어서 학문의 여왕은 수학이에요. 그러니까 수학적 계산이야. 그러면 합리적 인간형이라는 게 뭐예요? 수학적 계산형의 인간형이에요. 그러면 누가 가장 딱 맞아요? 이건 좀 모욕이 아니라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누가 여기에 잘 부합하냐면 은행원이라 이거예요. 맞잖아요. 맨날 그냥 계산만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많이 체질화되면은 그 집에 가서도 당장 계산이 먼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내 친구도 이 계산이 무척 빠른 사람이 있어요. 뭐라고 딱 그러면 수학 답이 숫자로 답이 딱 나와. 어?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은행원하고 사는 사람이 보통 뭐라고 그래요? 아, 쪼잔해서 답답하다 그러잖아. 이게 이제 모욕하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그 직업적인 어떤 특성을 얘기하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합리주의 세계가 쪼잔한 인간들의 그 세계가 돼버려요. 그러면서 아주 삭막하고 각박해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이 합리주의 속에서 예를 들어서 아름다우니까, 내가 좋으니까 이렇게 한다고 하는 것은 저주의 대상이지 칭찬의 대상이 아니에요. 거긴 합리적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가 보니까 이 자동적으로 합리주의 세계는 파탄에 도달해요. 그래서 이것을 치유하기 위해서 이 칸트가 도입한 것은 감정의 값어치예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필요하다라고 인정을 했어요. 물론 여전히 감정은 불안정하다. 그러니까 감정은 독자적으로 움직이도록 내버려 두면 안 되고 그 틀을 이성의 그 틀에 의해서 그래도 그 안에서는 좀 자유롭게 움직이는 감정을 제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인간답게 살기 위해서는 감정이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은행원 보고 너무 계산만 하지 마. 가끔 모른 척하고 사랑하니까 좋으니까 그냥 손해도 보면서 살아. 왜냐하면 그래야 사람 사는 게 괜찮잖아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슐라이어마허가 바로 이거다 생각을 한 거예요. 이성의 세계 속에서는 신앙과 신학에 들어갈 데가 없는 거예요. 아까 우리가 보통 학문, 수학적 학문 세계에서는 이 믿음을 자꾸 거부하려고 하잖아요. 믿음에 입각한 학문이라고 하는 건 학문이 아니다라고 거부하잖아요. 입증이 안 되고 논증이 안 된다. 그런데 칸트의 원리 속에서는 그래도 감정이 인정을 받으니까 감정, 종교적 뜨거움, 열정, 이건 뭔가 일맥상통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종교를 감정으로 정의를 내려버렸어요. 슐라이어마허가. 종교는 곧 감정이다. 그러면 감정이니까 이성하고 대립할 필요가 있어요. 더군다나 합리주의 세계가 아니라 칸트가 제시한 구분법 속에서는 감정과 이성은 대립이 안 되고 이성의 그 테두리 안에서 감정은 자유로울 수가 있어요. 존재할 자리가 있어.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종교를 감정으로 정의해버리면 이성과 공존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성의 통제에 의해서. 그러니까 그 이성, 즉 철학이 그 정의와 방법론을 제시해주면 그 테두리 안에서 신학은 그 교회의 현실에 필요한 일들을 해나가면 된다라는 도식이 원래 그러니까 그 밑뿌리와 원리는 칸트가 제공한 겁니다. 예, 그래서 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슐라이어마허 속에서는 그래도 신학이라고 하는 이름을 걸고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입각한 이 구도를 따르는 그 후계자들이 실질적으로 역사적으로 자유주의 신학자들, 그래서 종교적 자유주의라고 부르고 종교적 모더니스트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유주의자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이고 통칭해서 슐라이어마허 직후에 그 원래 나온 자유주의가 사실은 1차 대전으로 스스로 붕괴됐어요. 왜냐하면 낙관적 인간관이 보니까 성선설이 틀렸다 이거야. 성악설로 봐야 된다 이거. 왜? 그 독일 사람들이, 칸트의 고향인 독일 사람들이 유태인들을 학살하고 심지어는 같은 독일인들도 유전인자가 열등한 사람들은 골라가지고서 같이 학살해버렸어요. 아주 비참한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독일 사람들은 유대인만 학살해가지고 유대인 학살로 욕을 먹지만 알고 보면 자기 동족도 가스실로 보낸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히틀러는 자기 사촌도 가스실로 보냈어요. 미쳤든지 민족을 개량하기 위해서 결단을 내린 영웅 둘 중에 하나죠. 그 정도로 모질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붕괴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나온 게 그 신자유주의고 개량된 자유주의고, 그까지는 그냥 우리가 거기까지의 철학을 모더니스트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언제 또 무너진 거냐면, 그러니까 프랑스 사람들은 1차, 2차 대전을 겪었기 때문에 그때부터 모더니즘에 대해서 회의를 했어요. 그래서 그들의 회의한 것을 영미권에서는 무시해버렸어요. 무시해버리다가 그 미국이 월남전에서 패망하면서부터 그러면 이제 뭐를 해야 될 거냐 고민하면서 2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부터 그때까지 프랑스 사람들이 고민한 것을 수입을 했어요. 그때 이제 벼락치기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름을 간판을 새로 걸어야 세계 종주국의 명목이 쓰잖아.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이라고 이름을 걸었어요. 그러니까 포스트 모더니즘이 70년대, 80년대 처음 나올 때는 그 포스트 모더니스트들이 학기 중에는 자기 미국 대학에서 강의하다가 방학 동안에는 비행기 타고 프랑스 가가지고 받아쓰기 하고 그 다음 학기에 자기 미국에 가서 그걸로 강의하고 이런 짓을 했어요. 근데 이런 그 70년대에 미국을 지배했던 신학이 또 이 바르트 신학입니다. 바르트주의가 한국에 들어온 것도 직접 들어온 게 아니라 일본의 바르트주의는 독일에서 직접 들어갔는데 한국의 바르트주의는 70년대에 미국에서 유행을 했던 거를 받아들인 거거든요. 그것도 약간 그러니까 개량이 됐죠. 그러니까 이 바르트주의까지 포함해서 전체의 신학을 보통 주관주의 신학이라고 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주관주의니까 인간의 내면의 감정을 신학의 대상으로 삼은 겁니다. 그런 점에서 아까 그 믿음, 혹은 우리가 그 전통신학에서 얘기하는 체험이라고 하는 거하고 그거를 신학의 중요한 데이터의 하나로 삼는 거하고는 원리상으로 틀린 겁니다. 그 감정이 신학의 주요 대상이 될 수 없다는 얘기는 한 번 더 얘기가 나오고, 그래서 지금 그 주관주의, 객관주의 그 얘기를 나중에 이 강의 끝날 때 한번 다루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제 정리해서, 그러니까 슐라이어마허 신학의 그 단점이 구체적으로 뭔가, 그 원리가 우리가 어떻게 차이가 나는가를 한번 정리할까 지금, 아니면 그 나중에 어차피 한번 또 다루게 되니까 그냥 분산해서 다루는 것이 나을까 지금 생각 중이죠.